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가방 아세요? 한때 무척 유행했던 지방시 판도라백의 미니 사이즈예요. 요즘에 미니 사이즈 백들이 많이 유행을 하지만 요즘 나오는 것들은 손바닥만 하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팩트, 차키 그 정도면 끝이잖아요. 근데 이 미니백은 말이 미니백이지 어지간한 라지백만큼 많이 수납이 된답니다. 기본적인 화장품 파우치는 다 들어가고요. 이만큼 큰데 물, 우산 들어가고 그러고도 이만큼 남아요. 진짜 많은 걸 넣어 다녔는데 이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뺐을 때 사람들이 다 깜짝깜짝 놀랐답니다. 그렇게 너무나 실용적인 백이라 거의 데일리로 매일매일 들다 보니까 제가 이때까지 가방이나 옷이나 해져서 버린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그냥 지겨워서 안 쓰게 되고 쓰다 보니까 그냥 잊어서 안 쓰게 되고 그랬는데 이 제품은 제가 AS를 몇 번 받을 만큼 진짜 열심히 썼습니다. 본체는 원래 이렇게 빈티지한 가죽이어서 좀 헐크 닳아도 쓰는데 지장이 없었는데요. 문제는 이 줄인데요.
줄이 여기가 1cm 정도 되고
상당히 긴 사이즈예요. 이 줄도 두 번의 AS를 받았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쓸 수 없게 이렇게 아예 가죽이 끊어져 버렸어요. 근데 이 가방은 그냥 쇠고리, 걸고리로 거는 형식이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껴갖고 벨트처럼 여기 딱 클립에 넣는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이어서 새로 제작을 해달라고 명동사, 강남사 그런 굴지에 명품 수선하는 업체 제작 문의를 했는데 모두 다 아, 이거 너무 손이 많이 가고 단가 대비 힘들다고 하면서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만들기가 좀 곤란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걸 클러치로 들고 다니는 용은 아니어서 이 가방을 몇 년 동안 푹 묵혀두었습니다. 요즘에 너무 조그만 미니백들의 이제 수납 스트레스가 좀 있다 보니까 다시 이 가방을 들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서 아, 진짜 이거 끈 어디서 구할 수 없을까? 진짜 이 궁리 저 궁리 하다가 제가 드디어 이 가방 끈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폭풍 검색 끝에 찾아낸 곳은 동대문 종합시장 A동 5110호 핸즈라는 곳입니다. 가게 이름이 핸즈이듯이 온갖 핸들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DIY 제품들도 있고 또 제작이 필요한 거는 사장님께서 직접 제작을 해주시는데요. 제 거는 규격 사이즈가 아니어서 제작이 필요한 제품이라 기존에 있는 가죽에서 가장 흡사한 가죽을 찾아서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끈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게 기존의 끈이고요. 이건 새로 제작한 끈인데 똑같은 가죽은 있을 수가 없고 최대한 비슷한 가죽을 찾아서 비슷하게 제작을 해 주셨습니다. 제작은 3, 4일 정도 걸리고요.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처음에 명품 수선하는 곳에서는 2, 30만 원을 줘도 이 끈은 만들어 줄 수 없다고 거절을 받았는데요. 여기서는 정말 미안한 가격, 단돈 3만 원에 이 줄을 만들어 주셨고 이 3만 원의 행복으로 다시 이 가방을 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핸즈의 사장님은 딱 봤을 때 포스가 느껴지는 예술가 같은 느낌이 있는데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다 잘하시고 아주 유쾌하신 분이셨습니다. 돈 욕심이 별로 없으신가 봐요. 오는 사람 모두 가격을 저렴하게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가성비는 무척 좋았지만 막 엄청 섬세하게 꼼꼼하게 명품처럼 만들어주고 그런 건 아니에요. 혹시 가방끈에 문제가 있어서 멀쩡한 가방을 묵히고 계시다면 동대문 종합시장 A동 5110호 핸즈 한번 찾아가 보세요.
감짱 구독!